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로 십 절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clears throat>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깊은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우리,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식을 듣고 싶으세요? 여러분 지금 살아가시면서 축구하는 사람들에게 최근에 가장 기쁜 소식은 그 슛돌이 이강인, 이강인이 이제 프랑스 리그에서 최고의 클럽인 피에스지로 이적한 게 이제 최고의 기쁜 소식입니다. 한국 사람이 어 이렇게 뭐 지난 시즌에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또 올리고, 그리고 스물두 살인가요, 세 살인가요? 아마 만으로 하면 스물두 살 같은데 스물두 살의 젊은 축구 선수가 이제 유럽 무대에 이제 프랑스 리그에서 최고의 클럽에 이적했다는 것 사실만으로도 되게 큰 이제 화제가 됐죠, 그렇죠? 우리에게는 뭐 그런 소식이 기쁜 소식이겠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소식이 기쁜 소식인가요? 자녀들이 만약에 취직한 자녀가 있다면 아, 계약직이라도 취직한 게 좋은 소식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계약직으로 취직한 자녀가 정규직이 되는 게 제일 좋겠죠. 만약에 이제 대기업 같은데 어떻게 계약직으로 들어갔는데 유능하게 좀 일을 잘해서 케이스가 그런 케이스가 없는데 이제 정규직이 됐다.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이 떡 내는 거잖아요. 떡. 떡 내고 아니면 제가 밥 쏘겠습니다. 그래서 애찬 내는 거죠. 그래서 교회 주보하다 보면 아, 우리 집에 이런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제가 밥 한번 내겠습니다. 떡 한번 내겠습니다. 이런 소식들을 듣게 되면 굉장히 반갑고 좋잖아요. 지난주에는 이제 뭐 카페 회원이 이제 만 명이 넘었고 유튜브 회원이 이만 명이 갈 것을 믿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밥도 내고 했는데, 어, 기쁜 소식을 듣고 싶으시죠, 그렇죠? 아픈 사람에게 기쁜 소식은 뭘까요? 검사를 했어요. 뭔가 좀, 어, 모양이 안 좋아요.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조직 검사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의사를 찾아가는데 가장 기쁜 소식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게 제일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렇죠? 씨티를 찍었습니다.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아, 의사가 갑자기 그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데, 어, 검사 결과를 보니까 뭐 괜찮아요. 근데 그 의사가 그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한 것은 목이 아파서 갸우뚱 갸우뚱 한 건데, 그죠? 괜히 그 상황에 그걸 지켜보는 환자는 어, 이게 내가 뭔가 잘못돼서 그런 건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모두 기쁜 소식을 듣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포로된 이스라엘 민족의 기쁜 소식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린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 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증의 말씀이겠죠. 그렇죠? 늘 반신반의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 거잖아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희를 건져 주겠다는 말씀이잖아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자녀들에게 뭐 등록금이 들어간다, 뭐 돈이 들어간다. 그냥 당장 이만큼의 쓸 돈이 필요한데 늘 염려와 근심이 될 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구원한다라는 말씀이 뭐죠? 내가 그 돈을 책임져 주겠다는 말씀이잖아요. 또 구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네 건강을 책임져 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가 천년만년 살 거 아니지만 사명이 있는 한 네 코의 호흡은 붙어 있을 것이야 라고 하는 말씀이고, 그 네가 간절히 바랬던 거, 손자 손녀를 안을 때까지 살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복음 중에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게 구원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좋은 소식이 뭐냐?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평화, 복된 좋은 소식, 구원. 다 같은 말이겠죠. 그렇죠? 개인 회생 제도가 있고 개인 파산 제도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빚을 졌잖아요. 그렇죠? 빚을 지면 그 빚 때문에 사람들이 목숨을 끊거나 가정이 무너지거나 그러면 사회의 이 기반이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국가에서는 개인 회생 제도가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최저생계비 사 인은 얼마, 삼 인은 얼마, 국가가 정해놓은 최, 최저생계비가 있잖아요. 그 최저생계비는 보호해주고 나머지 급여 모두는 빚을 갚는 데 쓰는 거예요. 그리고 삼 년이 지나면 그 빚을 탕감해 주는 거죠.
개인 파산은 뭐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지금 다 팔아요. 팔아서 빚을 갚는 데 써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빚을 탕감해 주는 거예요. 회생이든 파산이든 간에 그들에게 가장 좋은 소식은 뭐예요? 빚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 중에서도 그 고민해 본 분도 계시고 주변에는 파산과 회생 제도를 통해 갖고 새로 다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이제 어떤 그 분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드디어 카드가 생겼습니다. 다 카드가 없어져야 될 분들인데, 그렇죠? 이 카드를 없애야 되는데 어떤 분은 카드가 생겼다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분은 회생이든 파산 제도를 통해 갖고 그 사이에 카드를 못 만들었거든요. 근데 신용이 복권이 되면서 이제 신용카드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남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체크카드를 쓰거나 아니면은 현금만 쓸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에게 이제 신용카드는 <laughs> 복된 소식인 거예요. 우리에게 복된 소식은 신용카드가 없어도 살 수 있는 게 복된 소식인데 어떤 분들에게는 이 복된 소식은 신용카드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듣고 싶은 이야기가 다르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뭐냐? 가장 좋은 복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아멘 할 때까지 회사를 통치하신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걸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는 분 계세요? 제가 처음 얘기하는 새로운 사실인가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거 내가 알아. 근데 늘 불안하고 두려워. 근데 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그 공급해 주시는 것이 공평하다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믿고 싶고 믿고 싶고 믿고 싶고 믿고 싶은데 그렇게 믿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이 믿어지는 순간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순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의 인생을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순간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맞아. 그래, 내가 신앙의 일대야. 그래, 나의 하나님 맞는데, 그래, 나의 하나님께서 이삭의 하나님으로 우리 자녀들을 이끌어 주실까? 그래, 이끌어 주시겠지. 말씀에 써 있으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그것이 훅 내 마음 가운데 확신으로 다가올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우리 안에 찾아올 때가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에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를 잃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아, 나에게 희망이 없구나, 소망이 없구나 라고 하는 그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가장 기쁜, 가장 아름다운 발, 아름다운 표정, 아름다운 모습이 뭐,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잖아요. 전할 때. 누군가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고 여러분들이 여기 있겠죠. 누가 여러분들에게 새벽 기도를 권했을 거잖아요. 권한 사람 기억이 나십니까? 자연스럽게 등록한 그날부터 예수님 교회 발을 들이는 그 순간부터 새벽 기도에 나온 건 아니잖아요. 누가 한번 새벽 기도 한번 해봐. 나는 새벽 기도하면서 이런, 이런 일이 생겼고 이렇게 하나님을 느꼈고 그리고 그렇게 숙면을 취할 수 있어. <laughs> 이런 얘기. 이런 얘기를 누군가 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이곳에 있는 거죠. 가장 복된 소식이 뭐냐? 가장 좋은 소식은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깨달아서 어느 순간 믿어졌어요. 믿어지는데 그것을 전하는 사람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전도 전도 여러분 전도하십니까? 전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이 좋으면, 내가 하나님이 좋으면 전하게 되죠. 그렇죠? 여러분이 잘 가는 음식점 있잖아요. 여러분 좋아하는 음식들이 있죠. 뭐 어떤 사람은 찌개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어느 사람은 뭐 야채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염소탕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면 맛있는 걸 먹고 내 몸이 정말 좋아졌다라고 하는 걸 느끼면은 계속 얘기하잖아요. 계속. 계속 얘기하잖아요. 피딱지가 않는 데까지. 내가 염소탕을 먹는데 눈이 떠졌어 이러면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싫은데도. 왜냐? 나는 그것을 느꼈고 효과를 봤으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너무나 기쁘고 행복해요. 너무나 좋아요. 교회 생활이 행복하고 그리고 교인들을 만나는 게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또 어떤 이야기를 내가 듣고 위로해 줄까? 또 내가 위로해 주려고 만났는데 오히려 목사를 위로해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인가 보다. 이런 교회 생활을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그리고 가장 좋다라는 거죠. 좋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불평과 불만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참 좋은 모습이 됐고 내가 이런 모습이 된 건 다 예수님을 믿은 거야. 지난주에 이제 무를 가져왔잖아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나눠준 게 굉장히 많았어요. 떡을 나눠줬잖아요. 그렇죠? 유씨 버클리에 치대 학교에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서, 좋아서 떡을 나눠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삼계탕을, 삼계탕 나눠줬잖아요. 그리고 무를 나눴어요. 무를. 이건 시장도, 이런 시장도 없어요. 그렇죠? 가면서 이렇게 들고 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도 듣고 그 다음에 먹을 것도 주고. 그걸 제공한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뭔가 좋은 걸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내가 이렇게 좋은 걸 하고 싶습니다라는 마음 아닌가요? 기쁨을 나누고 싶은 거죠. 그걸 들고 가는 그 뒤통수를 보는데 이게 여느 때하고 다른 거죠. 그렇죠? 그냥 갈 때하고 들고 갈 때하고 다르잖아요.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가. 내가 내 것을 내 은혜를 나누고 기쁨을 나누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보면 새벽 기도를 계속 권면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해야 돼, 권사님. 음? 말만 권사가 되면 안 돼. 음? 그냥 기도하는 권사님이 돼야 돼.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새로운 사람이 오면 탁 달라붙어가지고 계속 그 사람을 케어하고 밥도 같이 먹고 전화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일부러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상점 같은 데 일부러 팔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가서 아는 척도 하고 교회 이야기하고 목사님 칭찬하고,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지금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네들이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치하십니다. 이 통치란 말이 되게 어려운데 통치란 의미는 여러분 딱 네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신다. 뭐 한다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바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광야 생활이라고 해봅시다. 광야 생활 동안 끊임없이 우리는 애굽의 삶의 생활을 버려야 됩니다. 제가 수요예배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애굽의 삶은 뭐예요? 모든 것이 풍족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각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애굽이에요? 가나안이에요? 애굽이죠. 맥락을 잘 살피세요. 애굽이에요? 애굽이에요? 왜냐하면 애굽은 농사를 짓기에 모든 환경과 여건이 마련되어 있는 곳입니다. 나일강이 육백 킬로미터가 됩니다. 나일강이 넘쳐서 범람하면 그 주변이 비옥해지고요. 그 물이 많기 때문에 거기다가 물을 끌어다 쓰면 되는데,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땅은 해수면보다 낮단 말이에요.
갈릴리 호수가 해발 이백십이 미터 해발 아래에 있는 거, 마이너스 이백십이고 사해가 사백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땅이 동쪽부터 서쪽까지 가면 쭉 이렇게 요렇게 이쪽으로 비스듬하게 기울어진 땅이고 비를 흡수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비가 내리면 비가 내리면 비를 다 흡수해 버리는 땅이에요. 그러면 댐을 만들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댐을 못 만들죠. 물을 가둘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에 보면 너희들 두 가지 죄악을 지었다. 두 가지 죄악이 뭐 첫 번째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렸다. 왜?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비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가 필요할 때마다 물을 가두어 가지고 물을 갖다가 대 가지고 쓰는 그 삶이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고 필요할 때마다 비를 주시면 우리는 하나님만 쳐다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근데 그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웅덩이를. 왜냐? 생수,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렸으니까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비를 가둬야 될 거 아니에요. 웅덩이를 파고 파고 팠는데 그 웅덩이가 비를 흡수하는 땅이면 물이 가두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죄악을 얘기한단 말이죠. 그랬을 때 가나안 땅은 뭡니까? 가나안 땅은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웅덩이를 팔 필요가 없이 하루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지, 모든 것이 풍족해서 쌓아놓고 쟁여놓으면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처럼 심판받게 될 것이 없어요. 왜냐? 우리는 모든 것이 풍족하면 돈이 있고 시간이 많으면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그만큼 연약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것이 바로 어디입니까? 가나안인 거죠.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신다. 애굽에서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그 삶으로 가는 여정 속에 우리가 있다. 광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떻게 보호하셨습니까? 뙤약볕에 있는 그 사람들을 구름 기둥으로, 구름 기둥에 서 있으면 그늘이 지면 시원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습도가 높지 않으니까. 그리고 밤에는 영상 한 십 도가 된단 말이죠. 십 도는 춥진 않잖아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 믿으십니까? 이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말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의 은혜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딱 임하게 되므로 어느 순간 하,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를 살아가나. 근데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내 마음속에 믿어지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보호하시고 구름 기둥을 한번 봅시다. 구름 기둥이 멈춰 있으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멈췄나요? 이동했나요? 멈췄죠. 그런데 갑자기 구름 기둥이 높이 떠서 이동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떻게 해요? 그늘을 쫓아갈 거 아니에요. 그럼 그늘을 쫓아가니까 구름 기둥이 우리를 인도해가고 밤에는 불 기둥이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한 발 한 발 우리의 가야 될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이게 뭡니까? 한 발 한 발 내 힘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인도하셨다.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수많은 우여곡절 가운데 지금 이곳에 있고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 내가 한 것은 전부 다 헛수고였고 하나님께서 그 헛수고한 것, 그 다음에 실수한 것들을 선으로 바꾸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내가 잘못 선택해서요, 그 결과를 안게 되면 기도가 안 나옵니다. 왠지 아세요? 하나님을 원망해야 힘이 좀 나는데 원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잘못이거든요. 내가 기도하지 않고 이, 이 일을 선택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원망해요? 그때는 여러분 되게 막막해요. 하나님께도 기도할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자신만 한탄해야 돼요. 내가 그때 그 사람 말을 듣지 않아야 되는데, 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덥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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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여서 늘 인도했다. 근데 여러분, 옛띠 복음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통치하신다는 복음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실수할지언정 악을 선으로 바꾼다. 요셉의 인생처럼 내 형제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악의 구덩이를 구원의 구덩이로 바꾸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을 들으면 뭐죠? 기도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실수한 거 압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가운데 뭡니까? 광야 생활 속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셨죠. 그게 만나와 메추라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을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 여러분 믿으세요? 저는 이게 참 좋더라고요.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 굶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많은 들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필요할 때마다 주신다. 그럼 오늘 기쁘게 살자. 내일 들어갈 돈 때문에 어제 이제 이홍기 목사 와가지고 같이 차 마시는데 서로 서로 얘기하면서 한탄하면서 치과, 치과 얘기, 치과 얘기를 했어요. 치과 얘기를. 우리는 얼마가 들어가, 얼마가 들어가. 그 이런 얘기하면서 이제 치과가 들어가면 이제 단위가 크잖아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우리 네 명이, 우리 가족 네 명이 어, 치과 예약이 잡혔다고. 근데 난 안 갔다고. <laughs> 세 명이 돈이 들어갈 게 뻔히 보이는데 나까지 가서 내가 돈을 들어가지 않으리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하지만 우리는 그걸 믿어요. 하나님께서 공급할 것을 주신다. 오늘 하루 공급해 주셨듯이 내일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 근데 그 공급이 뭐냐면 공평하다는 거예요. 저는 만나의 경제 법칙을 믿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만나를 자꾸 걷어와요. 네 식구 먹을 것을 걷어와요. 근데 어떤 사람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어, 막 이십 명이 먹을 걸 걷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네 명이 먹고 남은 건 어떻게 되는 거죠? 다 벌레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만 공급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믿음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면 되는데 우리의 불행은 자꾸 채우려고 하는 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믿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모습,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 공급이 공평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죄를 지으면서도 풍요롭게 살고 나는 늘 이렇게 기도해야만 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냐 라고 원망과 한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 공급함 또한 공평하다라는 거죠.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말이고 그것이 복음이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이에요. 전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어. 맞죠? 맞는 말이에요. 근데 언어가 달라요. 왜냐, 그 사람은 십자가가 뭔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잘 뭔지도 몰라요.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께서 이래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누구를 만나게 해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꼭 그것을 나눕니다. 누가 누가 이렇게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줬는데 내가 이 은혜를 자꾸 혼자서 다 먹으면 안 되지. 누구에게 나눠줄까? 누구와 함께 먹을까? 옥수수를 갖다 이 한 자루를 주면 내가 한 자루 다 못 먹거든요. 저는 하나만 먹으면 돼요. 그럼 나눠서 먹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는다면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공급자와 그리고 인도자와 보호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은혜들을 이야기하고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요, 그것을 통해서 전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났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보호하심과 공급하심과 공평하신 하나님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좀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음은 너무 좋아. 하나님 믿음은 좋아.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월요일 날에도 이렇게 성도님들을 만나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그게 저한테 일은 아니고 저한테 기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뭐 웃지 않아도 전 스스로 아, 거울을 보면서 내가 오늘도 이런 멋진 말을 했어 이러면서 쫙 기록해놓고 혼자서 막 좋아가지고 아, 막 웃고 이래요. 저는 이제 성도님들 만나는 것이 공적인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게 좋거든요. 하나님께 저에게 주신 기쁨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날 때 굉장히 목사로서 만나기보다는 같이 이렇게 함께 신앙인으로 만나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만납니다. 이게 좋고 행복하고 또 믿음의 대화를 나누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전 그걸 전도라고 생각하고, 저는 제가 전도하는 저만의 방식입니다. 아, 목사님은 참 편하게 성도들을 만나고 이야기해. 그러나 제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나 신앙적인 권면들을 꼭 한 번씩 툭툭 던지기도 하죠. 그냥 저는 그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전 그것이 제 모습이 그런 모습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 그 하나님의 이야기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극이 되고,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는 것이 이렇게 좋다. 여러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 많죠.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 볼 필요 없어요. 유사일래로 그런 사람 늘 있어 왔어요. 그러나 명맥을 유지하는 것은 늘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그 하나님을 믿고 고백함으로 늘 그, 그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신다. 이 말이 참 좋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공급하시되 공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하고 깨닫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까? 감사가 감사를 낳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를 대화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